잊혀지지 않을 권리를 가진 사람들, 납북자와 억류자, 그리고 국군포로. 이들을 기억하는 울림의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지난 오월 서울 뚝섬 한강공원에서 이공이사 서울국제정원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국내외 정원 전문가와 기업, 기관, 시민들이 가꾼 일흔여섯 개의 다양한 정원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특별한 제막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통일부에서 참여한 전시공간 새송이 물망초의 정원입니다. 나를 잊지 마세요라는 꽃말을 가진 물망초 새송이가 모여 납북자와 억류자, 국군포로의 상징이 되었는데요.
납북된 국민들의 송환을 촉구하면서 그 가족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분들의 잊혀지지 않을 권리를 지켜드리기 위해 문화적 접근을 모색하였습니다. 통일부는 공감과 기억의 의지를 담아 새송이 물망초 상징을 제작하였으며 이를 통해 문제 해결에 함께 해 줄 것을 대내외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통일부는 올해뿐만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는 그날까지 다양한 모습으로 새송이 물망초를 피워낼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드립니다.
국내외의 연대로 이어지던 새송이 물망초 상징은 이제 시민들이 가까이 찾을 수 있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물망초를 제가 작업을 할 때만큼은 제가 수없이 많은 꽃들을 그렸지만 마음이 너무나도 무겁고 완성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은 회화가 아니라 제가 종이 그림으로 그린 꽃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담긴 메시지가 시들지 않고 오래오래 간직되고 여러분들한테 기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작업에 참여했고요.
육이오 전쟁 당시 나라를 위해 참전했다가 북에 납치된 손동식 이등 중사. 그의 딸 손명화 씨는 아버지의 유해와 함께 탈북했습니다.
국군 포로들은 십 대, 이십 대의 어린나이에 국가를 위해서 총 잡고 나라를 지키겠다고 북조 전쟁에 나갔다가 포로가 되어 북한에서 아우지 탄광 광산에서 짐승 같은 노예를 살았습니다. 오늘의 이 뜻깊은 행사에 저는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왜 칠십 년 동안 국군 포로들을 잊혀지고 지금 와서 이 정부에서는 국군 포로들을 찾아주고 국군 포로들을 불러주고 국군 포로들을 행사에 참석해줘서 너무 뜻깊고 눈물이 납니다.
항상 이렇게 좋은 행사를 통해서 어, 저희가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세대들한테도 이 이슈가 잊혀지지가 않고 우리 또 국민들이 잊지 않겠다 하는 다짐을 하는 그런 행사가 더 됐으면 좋겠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미처 알지 못했던 또 그동안 마음 갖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또 잠시나마 알게 돼서 되게 마음이 아팠고요. 아직까지도 그곳에서 어떻게 지내는지조차 알 수 없는 그 가족분들, 그리고 또 음, 모든 또 어, 북한에 계신 또 우리 동포분들에게 안부를 전해드리고 싶고, 또 이런 마음들이 정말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납북 발생은 육이오 전쟁을 기준으로 나뉘는데요. 납북자와 국군포로는 육이오 전쟁 중에 발생했고 전쟁이 끝난 후 북한에 납치 또는 억류된 사람도 오백이십여 명이 넘습니다. 이들의 납북 문제에 대해 해결 의지와 송환을 촉구하기 위해 김영호 통일부 장관을 비롯해 북한 인권 인사들이 선유도를 찾았습니다.
North Korea's repressive policies have for far too long kept families separated. We're here at Seonyudo Beach, not far from where Kim Yong-nam was abducted by North Korean agents more than forty-five years ago when he was just a teenager. His family has missed opportunities to share so many milestones, such as birthdays, weddings, and welcoming new grandchildren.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과 칠십팔 년 선유도와 홍도에서 다섯 명의 고등학생이 실종됐었는데요. 당시 가족들은 학생들의 행방을 찾지 못했다가 이십 년이 지나 북한 남파 공작원에 의해 북한에 납치되었다는 소식을 알게 됐습니다.
안 당해본 가족은 전혀 몰라요. 생이별 아닌 생이별을 하게 됐잖아요.
이날 선유도 해수욕장에는 납북된 이들을 기다리는 송환 기원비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넓은 파도와 넓게 펼쳐지고 푸른 화창한 하늘은 고교생들이 자유롭게 바다 위를 헤엄치고 희망과 기쁨이 넘치던 그 시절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해변의 소녀가 이 소년들을 향해 세 송이 물망초로 한 송이 한 송이 나누어서 별부표를 향해 던져줍니다. 이는 우리 국민들이 납북된 고교생들의 고통과 송환의 아픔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창 인생을 꽃피울 나이.
세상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을 나이에 전혀 알지도 못하는 곳으로 강제로 끌려갈 때 얼마나 무서우셨을지 상상이 가질 않습니다. 이 송환 기원비를 보면서 북한에 끌려가신 분들도 하루 속히 가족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오시어 소소하면서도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마음속 깊이 기원하게 됩니다.
나를 잊지 마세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당신을 기다립니다. 납북자와 억류자, 국군포로의 문제 해결의 그날까지 새송이 물망초가 우리 가슴에 피어나길 바랍니다.